아, 요, 요, 요게 요렇게 밝아진다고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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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네.
시간이 갈수록 오칠은 색이 피어요.
아, 그렇구나. 이렇게, 이렇게 자연스러운 변화가 있는 거네요, 색에.
예, 예, 예.
어, 이런 건 만들기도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 이게 깊어서 사포,
예. 예. 칠을 하는 것도 그렇고요.
예, 사포할 때도 이게 사포를 다 해주는 이유가 다음 칠하고 결합력을 좋기 위해서 어, 어, 사포질을 하거든요.
네. 네네네. 아. 아.
예. 한 번 칠하고 말리고 그 다음에 또 사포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.
아. 예.
아직 어린 무죠. 이제 열무보다는 약간 큰 그런 크기. 근데 그 김치 담아 드시면 돼요.
어린 무라서 되게 연해요. 예.
삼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인데 오천 원. 연하죠. 이거 그 김치 담아 드셔도 돼요. 저도 그 며칠 전에 담아 먹었어요.
만 원이요.
네. 아니.
네? 이게 그러니까 새콤한 걸 달콤한 게 더 좋으시면 노란 쪽으로 많이 가시면 되고요. 새콤한 끼가 더 좋으시면 포- 초록색으로 가시면 돼요.